안녕. 오늘은 이어그리기를 할 거예요.
안녕하세요.
나부터.
응?
사과. 동그라미. 이렇게 연하게 연하게 하지 마.
음.
안 보여. 오잉? 꼭지 그려놓은 배인가 귤인가 감인가.
야, 뭐야?
해. 너 차례야.
여기에?
응.
그럼 난, 음, 아무데나.
아무데나 아무데나.
그럼 여기에, 음, 동그라미 뭐가 뭐였지? 아! 예, 시계.
자른 토마토 같아.
예, 그런가?
접시에 담겨져 있는 자른 토마토와 이건 뭔가.
난 시계 할 거야.
안 돼, 그건 안 돼.
아, 그거 안 돼? 이거 해야 돼?
시계가 왜 접시 위에 있어? 주제에 맞게 해야 돼. 그러면 이거는 과일이겠지?
그러면,
무슨 과일로 할까?
토마토니까 토마토 할 거야. 예.
응?
이 꼭지!
머리카락 아니야?
꼭지야!
이걸 해야지. 이거, 이거, 이거를 해놔야지, 여기다가.
아, 그래? 그러면,
아니, 여기다가 이거를 해야지.
아, 그런가?
응. 내 차례야.
<laughs> 이상해.
이리 줘봐.
이상한데, 진짜. 응, 이상.
이거까지.
뭐야?
완료. 너 해.
나오고.
토마토와 반 자른 토마토.
그러면, 음, 여기, 토마토니까, 야, 좋아.
얘도 반 자른 거라면 어때? 이렇게.
씨가 여기, 홍시로 할 거야!
음, 토마토. 아, 얘.
홍시.
아, 홍시.
홍시씨. 홍시에,
홍시인 걸 좀 알아야지.
씨가 있으니까.
그리고 난 여기 문을 그려둘 거야.
<laughs> 이어 그리기가 완전 과일 그리기가 됐어.
됐어, 너 그래. 너 그려.
여기?
아무데나.
그럼 난, 음, 음, 여기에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여기 이런 거 있고.
내 차례.
<laughs> 야!
아니, 봐봐. 씨 안에 씨가 있잖아.
맞아. 그거 씨앗.
그러니까 그 씨 안에 씨를 그려야지. 홍시지.
아, 왜?
나는 여기 무늬를 그릴 거야.
어. 음.
음, 벽에.
어쩌다 이런 꼴이 되었어.
근데 그러고 보니까 여기 집이다. 이 책상 위이다.
맞아.
그럼 여기 의자를. 됐어, 의자 그렸어. 너 차례.
나? 그럼 여기, 음, 옆에, 야, 야, 여기, 옆, 옆, 여기, 커, 피, 얍.
응, 너. 딱.
올, 좋은데.
어쨌든 이제 내 차례지? 그럼 나는 커피도 있고 하니까 여기 돗자리 같은 걸 깔 거야.
음, 돗자리 같은 거.
됐다. 너 마지막으로 그리고 그림 끝이야. 접시에 뭘 좀 하자.
그래.
접시가 너무 허전하다. 하트 같은 거 그려놔.
접시에 그래. 그러면 음, 동그라미 하우스.
<laughs> 여기도 동그라미야.
그러니까.
동그라미 하우스로 하겠다고?
얍!
릴레이로 그려진 그림. 뭔가 모르지만 조금 이상한 홍시 그림.
홍시와 토마토가 왜?
안녕.